네, 안녕하세요. 음, 어, 이제 뭐 점점 이제 뭐 확진자가 조금 줄어들긴 합니다만, 어, 여러분들 개학하는 날짜까지 어, 빨리 마무리가 되고 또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개학하기 전에 이렇게 꾸준히 듣다 보게 되면 어, 과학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미리미리 반복해서 들으면 개학했을 때 이 과학 한 과목이라도 좀 부담감을 어, 줄이고 입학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계속해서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어, 육 페이지, 칠 페이지, 빠르면 팔 페이지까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에요. 구 페이지부터는 좀 어렵기 때문에 좀 천천히 가고 육, 칠, 팔 페이지는 어, 달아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페이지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원소들의 화학결합과 물질의 생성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우주가 어, 처음에 이제 만들어졌어요. 그죠? 그 만들어진 우주가 대부분 수소나 또 헬륨으로 되어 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지구는 좀 더 이 분자량이 복잡한 구조의 원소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아, 그리고 나서 이 물질들이 이제는 원소 혼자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어, 결합을 통해서 다양한 어, 물질의 세계를 만들어내게 되죠. 그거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주, 그 다음에 지구, 그리고 어, 실질적인 물질의 세계, 이렇게 점차적으로 어, 학습을 해서 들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그 얘기를 했었죠. 어, 지구 같은 경우는 어, 네 방향으로 공유 결합을 할 수 있는 물질인 규소를 선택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규소가 몇 족 원소죠? 바로 십사 족 원소입니다. 십사 족 원소인 규소를 어, 선택을 했었고요. 그죠? 그리고 사람은 십사 족 원소 중에서 무엇을 선택했습니까? 네, 탄소를 선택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두 쪽 다 산소가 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산소는 어, 두 방향 공유 결합이 가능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네 방향 공유 결합이 가능한 물질을 중심으로 또 두 방향 공유 결합이 가능한 물질들, 사람 같은 경우는 어, 네 방향 공유 결합이 가능한 물질을 탄소를 선택하고 어, 두 방향 공유 결합이 가능한 물질이 어, 산소가 선택되지 않았나, 이렇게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그러면 이 결합에서 보다시피 뭐 네 방향이다, 두 방향이다, 한 방향이다, 무슨 결합이 중요해요? 바로 공유 결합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 공유 결합이라는 것은 비금속과 비금속 간에, 비금속들의 특징은 전자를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서로 전자를 얻으려고 하다 보면, 어, 서로 중간에 전자를 공유하고 나서 결합되는 것을 공유결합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수소 같은 경우는 최외곽 궤도를 도는 전자 개수가 한 개인데 원래 첫 번째 껍질은 전자가 두 개만 되면 되죠. 그죠? 그래서 수소는 서로서로 전자 한 개씩을 내놓고 나서 이렇게 공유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두 수소 모두 다 전자를 두 개를 가진 느낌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산소 같은 경우는 최외곽 궤도를 도는 전자 개수가 여섯 개인데요. 두 개가 모자라죠. 그래서 이쪽 산소도 두 개를 내고 이쪽 산소도 두 개를 내어서 이렇게 공유결합을 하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질소 같은 경우는 최외곽 궤도를 도는 전자 개수가 몇 개입니까? 네, 맞습니다. 어, 다섯 개입니다. 그래서 세 개씩을 내놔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엔투 같은 경우는 어, 삼중결합이라 그래서 이렇게 공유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유결합 중에서는 수소 분자가 단일결합, 산소 분자가 이중결합, 질소 분자가 삼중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옆에 적혀 있죠? 단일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 그러면 이 분자들도 보면 굉장한 특징이 있습니다. 수소 분자와 산소 분자와 질소 분자가 되는데요. 이 질소 분자는 삼중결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분자 상태가 되고 나면 다른 물질하고는 거의 반응할 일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공기 중에서 질소 분자가 몇 퍼센트예요? 칠십팔 퍼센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칠십팔 퍼센트를 이루는 질소 분자들은 다른 것과 반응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구의 질소 분자가 칠십팔 퍼센트 이루고 있음으로 인해서, 어, 지구는 많은 화학 반응이나 이런 것들이 잘 일어나지 않고 있다는 뜻이죠. 그에 비해서 어느 정도 반응하는 것이 이중결합을 하고 있는 산소 분자죠. 이십일 퍼센트를 구성합니다. 그리고 수소 분자는 거의 없죠. 왜냐하면 얘는 워낙 반응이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얘는 엄청난 반응, 얘는 조금 반응, 얘는 거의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소 같은 경우는 살짝 불꽃만 갖다 대도 폭발해버리죠. 그래서 수소 분자가 지구상 공기에 많다면 위험하겠죠. 지구 다 터져버립니다. 산소 분자는, 어, 자기 스스로는 반응하지 않지만 다른 물질이 연소할 때 도와주는 역할 정도는 하죠. 그래서 산소를 보통, 어, 조연성 기체, 다른 물질들이 연소하는 것을 도와준다고 해서 조연성 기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산소를 조연성 기체라고 합니다.
그에 비해서 수소는 어때요? 자기 스스로 막 반응하니까 이거를 어, 가연성 기체라고 해요. 가연성 기체. 연소 반응을 할 때 음, 자기 스스로 반응을 한다는 뜻이죠. 질소 분자는 거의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질소가 반응하려면 이 번개 정도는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질소 분자는 번개를 두드려 맞아야 이온화되고 또 빗물에 씻겨 내려오면 그 질소를 식물들이 먹게 되는 거죠. 뭐 그런 것들은 나중에 또 하도록 하고, 일단 중요한 거는 여기서 공유결합이 얼마만큼 중요한가 라는 것을 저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유결합이 물질과 물질들 사이에서 굉장히 중요한 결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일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공유결합 다음에 중요한 결합이 바로 이온결합입니다. 이온결합은 금속과 비금속 간에 금속은 전자를 잃고 비금속은 전자를 얻습니다. 그러면 전자를 잃어버린 쪽은 양이온이 되고 전자를 얻은 쪽은 당연히 음이온이 되겠죠. 그러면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에는 서로 어, 정전기적 인력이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입자들이 서로 당기는 힘이 작용을 하게 되는 결합을 이온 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온 결합 물질의 대표적인 경우는 소금인데요. 엔에이씨엘. 자, Na 플러스 금속과 나트륨 금속 맞죠? 염소는 비금속입니다. 그래서 야가 이온화되면 Na 플러스 이온과 Cl 마이너스 이온으로 이온화가 되거든요. 그러면 물속에서 이온화가 되죠. 그죠? 그렇지만 또 물 밖에 나오게 되면 어, 두 개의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또 결합이 되는 소금 덩어리가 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결합도 또 물질의 세계에서 또 많이들 쓰이게 됩니다. 그러면 자, 사람의 인체를 구성한다라든가 또 지구 자체를 구성하고 있는 수없이 많은 물질들이 이런 공유결합이나 또는 이온 결합에 의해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파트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예를 들어 볼까요? 사람 몸속에 제일 많은 것이 뭡니까? 물이겠죠? 물은 공유결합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많은 게 뭐예요? 단백질이죠. 단백질도 주로 씨에이치오, 전부 다 비금속이죠. 비금속들 간의 결합은 무조건 무슨 결합? 네, 그렇습니다. 공유결합입니다. 그래서 물, 또 단백질, 지방, 뭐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무슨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바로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진 물질의 세계가 생명체를 이루고 또 지구 어, 전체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단원에서 이 두 가지 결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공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공부하는 거는 결국 뭐 구성이 어떻게 돼 있냐 이거잖아요. 그죠? 우주는 수소와 헬륨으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고 또 지구 자체는 또 복잡한 원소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에 대한 설명을 앞에서 했었고, 그 다음에 실제로 또 원소 혼자서 구성하는 건 아니죠. 화합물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화합물들은 주로 공유결합과 이온결합에 의해서 구성이 되어져 있다. 그 외에 금속결합이 있지만 금속결합은 어 실제로 지구 전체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많은 물질의 세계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이온결합 물질의 특성과 그 다음에 공유결합 물질의 특성, 그리고 귀여운 어, 하마 같죠? 하마 맞네요. 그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온결합 물질의 특성은, 이온결합 물질은 당연히 한쪽은 전자를 잃어버리고 한쪽은 전자를 얻어서 결합이 됩니다. 특징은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높아요. 잘 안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물에만 들어가면 이 양이온과 음이온이 떨어지겠죠. 그죠? 이온화가 된다는 뜻입니다. 주로 물질에는 엔에이씨엘, 소금이죠. 염화나트륨. 수산화나트륨은 비누 만들 때 쓰이고, 염화칼슘은 이 물 먹는 하마, 습기 제거제입니다. 수산화 마그네슘은 제산제. 제산제가 뭔지 아나요? 겔포스. 들어보신 적 있죠? 속 쓰릴 때 먹는 위장약입니다. 위장약의 주원료 중에서 수산화 마그네슘이 들어갑니다. 탄산칼슘은 조개 껍데기예요. 탄산수소 나트륨은 베이킹 파우더. 아시죠? 그죠? 소다라고도 하죠? 그렇죠. 어, 그, 그래서 베이킹 파우더, 이런 물질들이 전부 다 이온결합 물질들입니다. 그리고 공유결합 물질도 마찬가지로 이 농, 자, 이온결합은 녹는 점과 끓는 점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녹는 점과 끓는 점이 굉장히 높은 편이다라는 것은 실생활 속에서 주로 무슨 상태? 고체 상태로 존재할 가능성이 높죠. 근데 공유결합은 녹는 점과 끓는 점이 굉장히 낮으니까 주로 상온에서 기체 상태가 대부분입니다. 액체도 있겠지만 기체 상태가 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에 대한 용해성은 좀 작은 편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수소 분자 같은 경우는 무극성이죠. 얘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또 전기전도성은 잘 없어요. 왜? 물에 녹아도 이온화가 안 됩니다. 이 조건이 이온화가 잘 됐죠. 금속과 비금속으로 되어 있는데 얘들은 전부 다 비금속으로만 되어 있는 공유결합이에요. 이온화가 잘 안 돼요. 규산염 광물, 지구를 구성하는 대다수의 물질이죠. 예, 그래서 규산염 광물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얘들도 전부 다 공유결합이에요. 우리 사람 몸을 이루고 있는 물, 산소 분자, 이산화탄소, 질소 분자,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공유결합 물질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지구를 구성하는 수없이 많은 물질들의 세계가 이런 공유결합에 의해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뭐 낱낱이 이제 과학적으로 계산하고 뭐 이렇다기보다는 어, 전체적으로 아, 어떻게 되어 있는가라는 것을 공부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칠 페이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칠 페이지는 자연의 구성물질입니다. 자, 아까 얘기했지만 주로 네 방향으로 이렇게 공유결합이 이루어지고 있죠. 네 방향으로 공유결합이 이루어지는 이 물질은 몇 족 원소라고요? 십사 족 원소입니다. 십사 족 원소의 대표는 어, 탄소 C와 에스아이, 규소입니다. 그러면 어, 지구를 구성하는 물질은 이 규소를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규산염 광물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은 이 C를 기준으로 하죠. 탄소, 탄소를 구성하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공부하게 됩니다. 자, 결국 이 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규소나 탄소를 중심으로 네 방향의 무슨 결합? 공유 결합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왜 네 방향이냐면 요 네 방향의 요 각도는 백구 점 오 도입니다. 입체이기 때문에 백구 점 오 도가 서로서로 간에 딱 이렇게 벌어진 각도예요. 이게 평면이었으면 구십 도겠죠. 근데 입체 모양이기 때문에 요 각도가 백구 점 오 도입니다. 요게 나중에 화학 이 학년이 높아지게 되면 이 각도까지 정확하게 다 암기를 해야 되거든요. 자, 일단 여기서는 그냥 한번 들어보는 얘기예요. 백구 점 오 도. 자, 십사 족 원소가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구 땅덩어리에 대한 이야기부터 하다 보니까 규산염 광물이 나옵니다. 맹 십사 족입니다. 그죠? 그래서 규소를 중심으로, 자, 규소를 중심으로 방향이, 예를 들어서 규소를 중간에 두면 네 방향의 공유결합이 이루어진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구를 구성하는 물질 중에서는 산소가 사십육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규소가 이 등 이십칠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산소는 왜 두 방향으로 연결되는데 많이 쓰이기 때문에 산소가 더 많습니다. 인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체도 보게 되면, 어, 산소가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인체든, 어, 이 땅덩어리든 이 산소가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십사 족 원소에 해당되는 이 규소와 탄소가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감람석, 휘석, 각섬석, 흑운모, 석영 이렇게 되는데 자세한 그림까지 나와 있지는 않지만 나중에 학년이 높아지면 배워요. 감람석 같은 경우는 규소를 중심으로 산소가 결합된, 얘들 다 마찬가지예요. 규소와 산소가 어떻게 결합되어 있냐에 따라서 이 독립적이냐, 독립적이라는 말은 규소 하나에 산소 네 개가 결합된 모양이 똑똑 떨어져 있는 게 독립적이에요.
어, 휘석 같은 경우는 왜 단, 어, 단사슬이라고 하느냐면, 규소가 만약에 있으면 산소가 이렇게 위에까지 네 방향으로 결합되면 이쪽에 있는 규소가 또다시 이 산소를 같이 써요. 그리고 빼고 나서 또 네 방향으로 되고 또 이쪽에 있는 규소가, 그럼 이러다 보니까 한 줄로 쭉 가잖아요. 그죠? 이 한 줄을 단사슬 구조, 두 줄로 가면 복사슬 구조, 여러 줄로 가게 되면 판상 구조, 지멋대로 가게 되면 망상 구조, 이런 식으로 해서 물질의 세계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더 복잡한 거는 확실히 또 학년이 높아지면 점점 배우게 됩니다. 중요한 거는 이 규소와 산소가 기본 틀을 구성한다라는 겁니다. 규소 하나에 아까 산소 네 개씩 들어가는 거 봤죠? 그죠? 그러니까 산소가 더 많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에 비해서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은 무엇을 중심으로? 탄소를 중심으로 구성이 된다라는 거죠. 탄소화합물 마찬가지입니다. 탄소를 중심으로 공유결합 짝대기를 표현해 봤습니다. 여기 사슬 모양, 가지 모양, 이중결합 모양, 삼중결합 모양, 고리 모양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데, 예전에는 이 파트가 제일 어려웠어요. 동그라미 안에 있는 요 물질 한 개 한 개 지구상에 있는 거 다 공부했거든요. 이거 공부하다가 화학 포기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화학 일, 화학 이 파트 들어가시게 되면 이거에 대한 상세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아주 예전만큼 그렇게 자세히 공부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주 예전에는 이게 화학 전체의 오분의 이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화학 산업이 발달했고 뭐 섬유 산업이나 고무, 비닐, 플라스틱 산업들이 발달하면서 우리나라에 이 부분이 많이 필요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생명체하고 많이 관계되죠. 그죠? 자, 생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체는 탄소를 중심으로 네 방향의 공유 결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단백질의 가장 기본 구조인 아미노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쪽에는 엔에이치 투 아미노기가 붙어 있고 한쪽은 씨오오에이치 카르복식이라 그러죠. 한쪽에는 수소가 붙어 있고 R은 알킬기라 그래요. R은 이것도 이제 학년이 높아지면 R이 뭔지를 배울 텐데 그림으로 그려주면 R은 이거예요. C가 네 방향으로 결합되는데 이렇게 세 방향만 결합되고 한쪽에 비워져 있는 것을 알킬기라 그래요. 만약에 C가 두 개면 마찬가지입니다. 여섯 개인데 이 중에서 다섯 개만 결합이 되고 한쪽에는 비워져 있는 상태를 알킬기. 그러니까 요게 될 수도 있고 요게 될 수도 있고 C 세 개 될 수도 있고 네 개, 다섯 개 쫙 많거든요. 너무 많으니까 얘들을 싹 사잡아서 뭐라고 표현했어요? R이라고 표현을 한 것뿐입니다.
여기 메틸기, 에틸기, 프로필기, 부틸기 이렇게 해서 이름들이 있거든요. 근데 요걸 싸잡아서 R, 그러니까 R이라는 것은 아, C와 H로 되어 있는 것을 의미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어, 어떤 알킬기가 붙냐에 따라서 아미노산 형태도 달라질 수 있고 그렇습니다. 아미노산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엔에이치 투와 씨오에이치 꼭 붙어 있거든요. 한쪽에 또 H 붙어 있고. 그럼 결국은 이 R 디자인에 따라서 그 아미노산의 특성이나 종류가 또 구분이 되어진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 아미노산은 한 이십여 종, 인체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자, 그런데 이 단백질은 이 아미노기와 카르복시기가 결합되는 것을 펩타이드 결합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 이쪽에 있는 씨오오에이치가 있죠. 이쪽에 있는 아미노산이에요. 그 반대편에서는 엔에이치 투가 오는 거예요. 이렇게 아미노산이 두 군데가 따로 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결합되면 뭐가 돼요? 물이 되죠. 에이치 투오. 물이 빠져나가고 나면 씨오와 엔에이치가 남습니다. 그러면 C, O, N, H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의 아미노산이 붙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물이 빠지면서 두 개의 아미노산이 붙어버리는 결합을 특별히 펩타이드 결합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미노산은 이런 펩타이드 결합이 수없이 많은 곳에서 일어나면서 덩어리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미노산이 뭉쳐지고 덩어리진 것을 뭐라 그래요? 단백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백질이 몸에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하게 되죠. 몸을 구성하기도 하죠. 어, 십삼 퍼센트 조금 더 돼요. 그죠? 그래서 생리기능 조절, 에너지원으로 쓰이기도 하고 항체 성분이 되기도 하고 몸에서 단백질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포들마다 핵이 있죠. 핵 속에 들어가 보게 되면 이 사슬 모양에서 요거 뉴클레오타이드라 그래서 여기 기본 구조죠. 이게 막 연결이 되면서 이중 나선 구조로 내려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단백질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속에 있는 단백질, 뭐 당, 포도당도 있지만 인산도 있고 하지만, 어, 단백질이, 어, 어떤 것들이 마지막 끝부분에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름들이 달라지고 단백질에 의해서 여러 가지, 어, 생명활동들의 조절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단백질 끝단 부분 결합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디엔에이는 아민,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티민 이런 식으로 이름이 구성이 돼요.
그리고 알엔에이 같은 경우도 이 티민 대신에 우라실, 유라실 하기도 하고 우라실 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는 나중에 가면 또 다시 자세히 공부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요것만 갖고 깊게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 페이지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어, 결국은 십사족 원소인 규소와 탄소가 네 방향의 공유결합을 통해서 인체나 지구를 구성하게 되었다. 이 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결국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은 어, 스토리거든요. 어떤 스토리를 통해서 이렇게 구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보기 예시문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팔 페이지까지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팔 페이지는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서요. 대신에 다음 시간에 구 페이지는 한 페이지 나가는데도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래서 이 파트는 바로 진도를 빼보겠습니다. 자, 액정도 나오고 반도체도 나오고, 그리고 초전도체, 네오디뮴 자석, 그 다음 풀러렌 뭐 이런 것들이 나오죠. 이 신소재라 그러죠. 현재 우리 과학에서 굉장히 많이 이용하고 있는 물질들의 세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물질들의 세계가, 그렇죠, 어떤 신소재에 따라서 어, 우리가 막 다양한 산업 발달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이 액정화면 나온 덕분에 막 요즘 막 많은 발달했죠. 휴대폰부터 시작해서 뭐 티비도 옛날에는 브라운관이었는데 얇은, 그죠? 이런 식으로 바뀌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즘 자동차에도 보게 되면, 그죠? 액정 화면으로 된, 어, 이렇게 장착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편리한 사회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액정에 대한 특성들, 그러니까 스토리만 알면 되는 거예요. 반도체, 이거 자세한 것은 전부 다 이 그 다음 학년에서 전부 다뤄집니다. 예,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도체는 도체도 아니고 부도체도 아닌 거예요. 그게 반도체예요. 도체들은 전자들이 많이 이동하죠. 부도체는 이동 안 해요. 그러면 반도체는 뭐냐면 많이 이동하는 것도 아니고 이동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전자들이 몇 개만 이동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왜 필요하느냐? 지금 우리가 쓰는 컴퓨터는 정보만 전달하면 돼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어떤 그, 그 군사가 있는데 뭐 어떤 정보를 갖다가 이쪽, 이쪽 부대에서 저쪽 부대로 뭐 공격하라, 뭐 어떻게 하라 이런 명령을 내릴 때 뭐 한 사람만 달려가서 신호를 알리면 되는데 굳이 뭐 그죠? 백만 대군이 달려가서 뭐 어떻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도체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은 전자들이 돌아다니면 열이 발생하고 컴퓨터가 제대로 돌아갈 수가 없겠죠. 또 부도체는 아예 정보를 전달 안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반도체가 쓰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도체는 몇 개만 전달을 통해서 정보를 전달하고 그 정보를 통해서 이게 어떻게 표시되는지를 나타내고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석들도 많이 이용되죠. 네오디뮴 자석도 굉장히 중요하고, 어, 강자성체, 상자성체, 반자성체 이런 것들은 뭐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 페이지 자체가 뭐 그렇게 중요하다기보다도 뭐 소개하는 거예요. 그죠? 초전도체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 뭐 엠알아이라든가 이런 거 촬영할 때 이 초전도체로 되어 있어요, 물질이. 왜냐하면 특정 온도 이하에서 전기저항이 영이 되고, 그럼 저항이 영이 되니까 전류가 흘러도 열이 발생 안 하겠죠. 또는 외부 자기장을 밀어내는 척력이 작용하고, 자기 부상열차 같은 경우 떠서 달리게 되는 그런 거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엠알아이 촬영하러 들어가게 되면 어, 만약에 사진을 찍더라도 사람 몸속으로 어떤 전류가 흐르더라도 저항이 있으면 안 되겠죠. 만약에 저항이 발생하게 되면 열이 생기고 사람이 어, 사진 한 번 찍고 나게 되면 통닭이 돼버린다면 곤란하잖아요. 그죠? 새까맣게 타버리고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절대 열이 발생하지 않는 물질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 생명체들을 이렇게 자세히 다뤄보게 되면 그 속에 있는 많은 이런 특성들을 우리가 현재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이 한 단어 한 단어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읽어보고, 이게 자세히 시험 문제에 다뤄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스토리들이 좀 많이 아는 것이 앞으로 미래에 뭐 어떤 산업 분야, 어떤 분야를 배우게 되겠구나, 뭐 그런 것들 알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어, 마지막 이 팔 페이지는 주로 제목 위주로만 살짝 둘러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다음 시간에 또 제가 다음 시간에 좀 어렵습니다. 역학 파트 이제 들어가니까 한 페이지 한 페이지 계산 공식 잘 해서 진짜 과학 같아요, 그때부터는. 그래서 공부할 테니까 그리 하시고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 필기 노트 어, 직접 가져다가 보고 수업 들으실 분은 공방에 가면 있는 거 아시죠? 제가 이미 이렇게 철까지 다 해서 만들어 놓고 왔습니다. 어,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